안녕하세요. Urban Real Estate의 데이빈 홍입니다. 오늘은 엘에이 부촌 이야기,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ULA 맨션 tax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엘에이 하면 떠오르는 고급 주택지들이 있죠. 헐리우드 힐스, 벨레어, 얼마 전 산불 피해가 있었던 팔레사이드, 그리고 말리부. 마지막으로 역시 빠질 수 없는 곳이죠. 베버리힐스입니다. 그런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베버리힐스는 사실 엘에이시가 아닌 독립된 도시입니다. 그래서 자체 경찰 시스템이 있어 치안이 매우 우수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ULA 맨션 tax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맨션 tax가 뭘까요? 엘에이시 내에서 오백만 달러 이상 부동산 거래 시 부과되는 추가세로 오백에서 천만 불 거래에는 사 퍼센트, 그리고 천만 불 이상 거래에는 오 점 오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원래는 노숙자 문제 해결이나 서민주택 공급을 위한 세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실제로 초고가 주택뿐만 아니라 중대형 아파트나 상업용 빌딩 거래에도 적용이 되다 보니 부담이 상당히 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베버리힐즈, 말리부, 산타모니카, 웨스트 헐리우드는 맨션 tax가 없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벨레어, 팔레사이드, 헐리우드 힐, 브렌트우드 같은 곳은 맨션 tax가 적용이 되는 거죠. 자, 요즘 부호들은 단순히 좋은 동네냐가 그것만 중요하게 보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 한국이나 타국에서 비즈니스를 두고 자주 이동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하고 안정적인 지역을 최우선으로 고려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거래 시 맨션 tax가 적용되는지 지역인지도 이 여부도 매우 중요하게 따지죠. 결국 같은 ten million짜리 거래라도 어느 지역에 있냐에 따라 세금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엘에이 지역에서 부동산을 검토하신다면 꼭 한번 해당 지역이 ULA 세금이 제재가 있는지 확인하시기를 꼭 권장드립니다.